거의 삼십 분에 한 번씩 진짜 계속 화장실 왔다 갔다 가가지고. 아니 딱히 근데 먹은 게 햄버거? 어. 햄버거랑 그런 거밖에 안 먹었는데 배가 너무 아파. 그래서 지금 친구가 파스타 시켜 먹는다 해가지고 죽 같은 리조또? 리조또가 좀 죽 같잖아? 그래서 리조또 먹고 있어. 리조또. 휴방 할까 고민 너무 했는데 캐시 충전도 해왔단 말이야. <laughs> 피씨방 가서 게임하다가 피씨방 밥 먹기 싫어가지고 이러고 갔어요. <laughs> 셋이서 밥 먹으러 감. 바큐 밥 먹고 올게요. <laughs> 자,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 이번에 바우나비 사 차 업데이트가 시작되면서 신맵 찍찍단의 도주맵이 나왔고, 상점에 죄악 스페셜 패키지, 주선 스페셜 패키지, 특수요원 코스튬 박스, 고건에도 새로운 뽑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오늘 한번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찍단의 도주 같이 하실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맵이 서바이벌이기 때문에 하트? 지금까지 나왔던 성냥팔이 소녀, 곰발바닥섬 그거랑 똑같이 또 목숨이 있는 거고, 장애물에 닿으면은 감소가 되고 일정 시간 동안 맞지 않으면은 자동으로 피가 회복이 됩니다. 어, 깜빡하고 부가만 켰다. <laughs> 아, 가락에 혼을 맡겨. 맞아 맞아. 이거 넘어주고 뭐 붙어서 가면 죽겠지? 이거 평 들어보자 하니 맵 잘 만들었다는 사람도 꽤 있던 것 같은데. 어머머머머 어머머. 어, 장애물 되게 많다. 하트 먹어주고. 어우, 아니 꽤나 어려운데? 어어, 하트 먹어주고. 이거 물줄기가 터지면 맞고. 저 보라 색깔은 얌전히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막 거리는 애고. 길게. 그냥 이런 맵 특징은 그냥 한 곳에 붙어가지고 가면 돼. 네, 이런 맵 특징은 그냥, 오, 빨간 좀비다. 오, 오, 빨간 좀비다. 오, 오, 오. 가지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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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여기 오른쪽에 붙어서 가도 되게 괜찮은데?
어머. <laughs> 첫 판부터 꼬리냈네 그냥? 뛰어보니까 맵도 빠르다. 확실히 빨리 끝난다. 음, 빨리 끝난다. 사실 하트도 다섯 개여가지고 그렇게 막 하트 신경 쓰면서 안 뛰어도 되는데요? <laughs> 근데 맵 브금을 저희가 안 듣고 있기 때문에 브금 한 번 더 틀고, 어, 브금 한 번 틀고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조금 게임 숙련도 부족하신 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장애물이 좀 많긴 하다. <laughs> 아까 전에 오른쪽으로 붙어서 가봤으니까 이번 판은 왼쪽으로 붙어서 가볼게요. 그러니까 최대한 가다 보면은 가운데에 물이 있어가지고 물에 빠지거든요. 초반에는 이게 뭐 없는데 중간에 이제 없어져요, 길이. 그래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붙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언제든지 오른쪽으로 이제 피할 수 있게끔 좀 왼쪽 좀 붙어가지고. 어머, 이거 하트는 개인별로 보이는 거야? 안, 사람들이 안 먹는 거야? 모르겠네. 어? 넘어지네, 이거 이 단 점프로? 어, 방금 이 단 점프로 넘어진 거 아니에요? 저 초록 색깔? 오른쪽으로 이제 피해주고, 이거는 왼쪽 가지고 음, 물줄기 나오니까 먹어주고. 어, 이러면 오른쪽 가 있어야지. 다시 왼쪽 갔다가, 어머, 아, 이게 튕겨도 무적이 없네. 그냥 데미지를 받아버리네. 음, 튕겨도 무적이 아니고 그냥 데미지를 받아버려요. 어, 미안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생각보다 맵은 단, 단조로워서 좋은데? 이거 뒤에서 천천히 가면은 꼬리는 하겠다. 일 등 하려고 안 하고 뒤에서 천천히 가면 꼬리는 하겠다. <laughs> 그러니까 하트도 되게 금방 차. 딱히 막, 어, 이거 이제 맞으면 안 되는데? 이제 맞으면 안 되는데? 이럴 필요가 없어. 기존 맵들보다 빨리 찬다. 이럴 거면 하트 세 개를 해주지. 좀 구하기 좋네요, 이번에. <laughs> 이렇게 찍찍단의 도주를 떼시면 되고요. 그럼 열쇠 두 개를 줍니다. 슬라이드도 삼 회 플레이를 하면 열쇠를 주고, 깃발 쟁탈전 삼 회 플레이, 그리고 바우스트리 삼 회 플레이 하시면 열쇠를 매일마다 열 개씩 주네요. 열쇠 열 개씩. 해잔데 되게? 열쇠 열 개씩 주니까 다들 이거 일, 이 미션 열쇠 주는 거는 다 하면 좋을 듯. 사 차 뽑기! 이거 뽑기 아이템 필요하신 분들 뽑으시면 돼요. 앵클릿, 이게 아마 신발템 중에서 제일 많이 주지 않아요, 기포? 어, 앵클릿이 제일 높네.
신발로 바꿔주면 될 것 같고, 이번에 나온 뽑기템은 옛날 월드컵? 어, 살짝 이십, 이공공이를 떠올리게 하는 패션? 그런 느낌의 패션이고, 염색은 다 가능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상점에 또 새로 출시한 패키지들, 칠 대 제약 스페셜 패키지, 제약 영원 교환권 한 개, 스페셜 재료 교환 티켓, 테일즈 추억 상자, 별빛 지렁이, 악마의 낚싯대 이렇게 있고, 주선 패키지는 교환권만 바뀌고, 낚싯대는 천사의 낚싯대, 지렁이 천사의 지렁이고, 테일즈 추억 상자 먼저 까볼게요. 저 개인적으로 노중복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 떴다 떴다! 오! 굉장히 갖고 싶었던 거야. 뭐 완전 행운 십일, 엑스피 십일, 티알 십일, 대학 가서 예뻐질 확률 십일, 다음 학기 성적이 오를 확률 십일 퍼센트. 완전. 뭐 나 해피버스 안경 너무 갖고 싶었잖아. 맛보기로 찍찍단 캐시가 지금 남았거든요, 제가. 이걸로 맛보기로 아이템 좀 뽑아볼게요. 저거 찍찍단 창고. 어머! 이거 한번 노려봐? 사실 필요는 없지만 한번 노려봐? 어, 한 번 더. 나이스 공짜. 이, 삼, 사, 오. 여기서는 뭐가 걸려도 좋아. 아무것도 없고 한 번 더야. 육! 일 not bad. 여기서 원하는 걸 외치면 안 돼요. 어, 원하는 걸 외치면 그걸 빼고 나와. 그렇기 때문에 이! 제발 이! 한 번 더 not bad. 제발 육! 제발 육! 하. 하. 자, 육 한 번 더. 육 나와라! 나이스! 진짜 먹었는데? 이러면? 뭐야? <laughs> 좀 더 뽑아볼까요? 리즈 쿠폰을 좀 받아놔가지고. 진짜 막트예요. 진짜 막트. 나이스! 미친. 그냥 까볼게요. 제약주머니. 뭐 부담, 부담 없이. 어! 떴다! 여기서 글러트니를 만들어주시면 루시퍼까지 획득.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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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또 만들어버렸네요. 아하하. 아하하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십팔 주년 기념 증표 많으신 분들, 이제 매점에 스페셜에 일 퍼센트로 이제 조합을 할 수 있는 게 생겼거든요. 뭐 스페셜 재료 교환 티켓이라던가 여러분들 필요한 산호초, 그리고 도리스 심연 파편, 기적의 파편 등등 이렇게 있거든요. 뭐 매일매일 초기화 되는 건 한 번씩 생각나실 때마다 필요한 거 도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는 영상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바.